안녕하세요. 리치드리머입니다. 대전광역시에서 2022년 주택공급 계획을 좀 발표했습니다. 아파트 공급 물량을 좀 발표했는데요. 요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원래는 1월 달에 거의 발표했었는데 작년에는 워낙 많이 틀렸죠. 작년에 분양 예정이었던 곳들이 워낙에 분양을 못했다 보니까 2월 하순에 이렇게 대전광역시에서 발표를 한 것 같습니다. 신중을 기해서 발표한 것으로 보아 좀 확실한 분양 물량만 체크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럼 대전광역시 아파트 공급 물량 어떻게 나오나 한번 보겠습니다. 2월 24일, 작년에 1월 17일 날 발표한 거에 비해서 한 달이나 늦게 좀 발표가 됐고요. 공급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분양 32,000호, 그 중에 이제 아파트가 28,000세대, 그리고 이 28,000세대 중에서 분양주택이 25,000세대, 임대주택이 2,400세대입니다. 25,000세대 중에 조합원 물량이, 정비사업 물량이 좀 많다 보니까 조합원 물량 제외해서 일반 분양은 2만 세대입니다. 작년에 35,000세대 발표했었는데요. 실질적으로 아파트만 보면요, 임대 포함 한 10,000세대밖에 공급을 못했다 보니까 올해는 계획대로 얼마나 이루어질지는 한번 두고 봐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대전 동구 보겠습니다. 대전 동구는 총 4,435세대 예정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조합원 물량 뺀 일반 분양은 3,265세대입니다. 2022년 이제 발표하는 건데요. 요 네모, 빨갛게 네모 친 게 원래 2021년에도 공급 계획에 포함됐던 내용입니다. 근데 대부분 올해 발표한 6군데 중에 이 성남동 1구역 재개발 조합 외에는 다 작년 물량입니다. 작년에 이렇게 발표됐던 것들이죠. 근데 다 이게 못됐던 겁니다. 우선 공공으로는 천동 3구역 5블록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1423세대인데 이 중에는 이제 원주민 물량이 좀 있다 보니까 이거보다는 적은 세대가 분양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동신아파트 재건축, 그리고 산내 지역주택조합 물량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산내 지역주택조합이 포함되어 있고, 성남동 1구역은 이제 이주 철거가 남아있는데 얼마나 빠르게 진행되느냐에 따라 갖고 하반기에 공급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작년에 대전 동구에서 예상했던 것 중에 실질적으로 됐던 것들은 대성동 하늘채 리버뷰하고 이 테라스 어썸브릿지 두 개, 요것밖에 없었죠. 나머지는 다 올해로 밀렸습니다. 2021년에 대전 동구는 대전에서 두 번째로 많은 2544세대가 공급되었습니다.
다음은 대전 중구입니다. 대전 중구는 굉장히 많은 물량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총 9,700세대 예정되어 있고요. 조합원 물량 뺀 순수한 일반 분양 물량은 7,600세대 정도로 예상되고요. 여기도 7군데가 작년에 예정되어 있던 물량이 밀려서 올해 이제 예정되었습니다. 우선 선화 재정비 촉진구역 재개발구역은 이미 분양을 마쳤죠. 선화 재정비 촉진구역 같은 경우 해링턴 플레이스 휴리움이라는 이름으로 했는데 14.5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보였고요. 84A 타입 같은 경우는 34대 1 정도 보였습니다. 통장 개수는 한 5,400개 정도 일반 분양만 나온 것으로 보여지고요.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하는 문암 드림파크 문화공원이죠. 여기도 올해는 꼭 할 것 같고요. 그 외에 대부분 보시면 유천동이라든가 선화동 그리고 문창동 상업지역에서 이제 주상복합들이 많이 예정되어 있고요. 중촌동 1구역 같은 경우는 SK가 이제 시공을 맡았는데요. 철거를 마무리하면 이제 일반 분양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도 지역주택조합 물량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유천 1구역과 선화구역 지역주택조합인데요. 여기 대시양에서 맡은 유천 1구역하고 그리고 신세계 빌리브에서 맡은 선화동의 요 두 군데는 이제 문제는 100% 소유권을 확보해야지만 분양에 돌입하다 보니까 요 100% 소유권 확보 문제 어떻게 해결하느냐에 따라 갖고 올해 분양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2021년도에 대전 중구의 주택 공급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빨간 거 친 게 굉장히 많이 올해로 넘어왔죠. 선화동에서 했던 한신더휴 리저브, 목동 모아 엘가, 하늘채 스카이앤 2차, 해모루 더 센트라, 하늘채 엘센트로 이렇게 5군데에서 분양을 했었습니다. 2021년도에는 총 2917세대로 대전에서 가장 많은 아파트를 공급했습니다. 대전 서구입니다. 대전 서구 2021년도에 계획했던 5곳이 한 군데도 분양을 못했습니다. 한 군데도 분양을 못하다 보니까 이것들이 대부분 다 올해로 밀렸고요. 그 중에 이제 숭어리샘 같은 경우만 후분양으로 갔다 보니까 물론 올해 하반기에 일반 분양할 가능성도 있다는 얘기가 계속 들려오기는 하지만은 현재는 올해 계획에는 없습니다. 도마변동 11구역이 호반 서밋 그랜드 센트럴로 해서 분양을 마쳤죠. 평균 15.5대 1, 84 기준으로 보면은 35대 1 정도의 높은 경쟁률을 보였고요. 용문 1, 2, 3 대전에서 가장 많은 분들이 기다리는 갑천 2블록과 가장 많이 기다리는 용문 1, 2, 3 구역 같은 경우가 올해 8월달 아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관저동에도 오랜만에 계백지구 도시개발 사업으로 인해서 660세대가 이제 공급이 됩니다. 여기가 관저동과 가수원동 사이에 있는 그 계백지구에 오랜만에 공급이 되고요. 그리고 월평공원 정림지구에서 1, 2블록으로 나눠서 공급이 됩니다. 총 6,607세대 예정되어 있고요. 조합원 물량 뺀 일반 분양 물량이 5,360세대, 좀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2021년에 계획에는 없었지만은 대전 서구에서 분양했던 곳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시엘리오 스위첸과 용문역 리체스트인데요.
소규모 단지다 보니까 크게 공급량으로 보면은 큰 공급량은 아닙니다. 다음은 유성구입니다. 유성구 같은 경우는 올해 분양 물량이 대부분 작년에서 넘어온 물량입니다. 100% 넘어온 물량이고 다른 건 없습니다. 우선 도안 2-3지구의 부원건설에서 1754세대, 그리고 학하지구 민간임대 학하포레나가 준비 중에 있고요. 여기는 이제 임대 물량 빼고 분양 물량이 좀 있습니다. 임대가 그 중에 이제 분양 물량이 874세대가 있고요. 여기도 갑천 2블록, 대전도시공사에서는 갑천 2블록 굉장히 많은 인기가 있을 것으로 하는 공공분양이 있습니다. 총 954세대가 분양하는데요. 호수공원의 착공과 더불어서 굉장히 많은 인기, 그리고 8호 초과분이 이곳에 있다 보니까 아마 8호 초과분에는 굉장히 높은 경쟁률을 보여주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2021년도에 분양 예정이었던 유성에코 지역주택조합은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모르지만은 현재는 올해는 분양 계획에서 빠졌습니다. 작년에 대전 유성구에는 분양 물량이, 아파트 분양 물량이 0 하나도 없었습니다. 2021년도에 총 0세대가 공급이 됐는데요. 공공지원 민간 임대 두 군데에서 했었죠. 용산 호반서밋 2블록 4블록, 그리고 학하 리슈빌 포레가 임차인을 모집했었는데요. 일반적인 일반 공급 물량은 전혀 없었습니다. 올해는 총 4,474세대가 되는데 이 중에 일반 공급 물량이 3,211세대입니다. 대덕구입니다. 대덕구도 3개의 분양 예정 단지가 있는데 그 중에 2개 단지 회덕지역주택과 민간공원 특례 사업으로 펼쳐지고 있는 용정공원이 있는데요. 이것들도 이제 작년에 원래 예정되어 있던 것이 밀렸습니다. 작년에는 와동 2구역의 910세대, 동일 스위트가 민간임대다 보니까 이것도 실질적인 임대로 보기는 어려울 것 같고요. 작년에도 총 이제 910세대 여기만 이제 분양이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올해 대전 대덕구 같은 경우는 1808세대, 그 중에 조합원 물량 빼고 1360세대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올해 계획된 분양 물량 좀 알아봤는데요. 올해 분양은 아마 좀 가격이 많이 오를까. 천동 같은 경우도 천동 4블록과 비교해서 5블록이 84 기준 2천만 원이 좀 넘는 분양가를 기록하는 것으로 보면 뭐 금리 인상이라든가 자재비 상승, 인건비 상승 등으로 인해서 분양 가격은 좀 꽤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도화변동 11구역 호반서밋 그랜드센트럴 같은 경우 84 기준 1600만 원이 넘었다 보니까 이제 1600만 원 넘어 5억 이상, 뭐 5억 중반은 무조건 기록하지 않을까. 물론 입지에 따라 좀 틀리긴 하지만은 좀 높은 분양가로 좀 부담이 좀 한층 더 높아질 것으로 예상이 되고요. 또 하나는 DSR 규제로 인해서 실질적으로 어느 정도 현금을 보유하고 있지 못하면 나중에 등기를 칠 수 없거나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게 정부의 정책이 좀 바뀌게 된다면 물론 풀릴 수도 있는데 현재는 분양을 할 예정인 분들이 현금 확보가 좀 중요할 것으로 보이고요. 이 현금 확보가 좀 안 되면 청약에 좀 부담을 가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올해 입주 물량도 꽤 많이 있습니다. 올해 입주 물량 분양이 9,000세대가 넘고요. 임대가 1,513세대입니다. 올 2월달에 중촌역 푸르지오를 시작으로 해서 3월달에 대광 로제비앙, 4월달에 신흥 SK뷰, 5월달에 더샵 리슈빌, 8월달에 고운 하이플러스, 7월달에는 도마 이편한 세상 포레나, 10월달에도 둔곡지구가 이제 입주를 하죠. 서한 이다음 1, 2단지하고 둔곡 우미린 같은 경우가 입주를 하고요. 그리고 12월달에 다우갤러리 휴리움이 입주를 앞두고 있습니다. 굉장히 많은 물량이 좀 입주를 앞두고 있다 보니까 올해는 좀 전세 가격이라든가 이런 건 좀 안정적으로 될 것으로 보이고요. 이렇게 오늘은 대전광역시가 발표한 2022년 아파트 공급 계획, 분양 계획을 한번 쭉 알아보았습니다. 분양을 준비하시는 분들이 이번에 굉장히 많은 물량들이 있다 보니까 차근히 잘 준비하셔서 내가 희망하는 아파트에 꼭 분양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